야, 뭐야 이거?
응?
또 샀어? 어? 너 이거 또 엄마한테 걸리면 내가 시킨 거라고 거짓말하려고 그러지? 너 내가 한두 번 속냐?
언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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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정해봐.
아, 진정이 안 돼.
어제 언니 몇 시에 잤어?
그거 갑자기 왜 물어?
야근 끝내고 피곤해 쩔어서 집에 왔는데 이번 주말에 대학 동창 결혼식 때 전남친 온다고 피부케어하고 잤지?
어떻게 알았어?
됐고 이거부터 열어봐.
뭔데?
Jen'y 쓰리디 Motion이라고 들어봤어?
뭐?
아, 이 언니 안 되겠네. 이거 봐봐. 예쁘지?
그래서 이게 뭐냐고.
딱 보면 모르겠어? 피부 마사지기잖아.
야, 이거 고급스러워 보인다. 그래서 뭐 어떤 기능이 있는데?
언니 거의 넘어왔네.
응?
Galvanic care.
우선 갈바닉 전류가 진동을 보내서 영양분 흡수를 도와 피부에 생기를 부여하고
Heating. Galvanic care.
모공을 열어주고 화장품 유효 성분들이 쏙쏙 들어갈 수 있게 도와줘.
Cooling. Galvanic care.
마지막으로 모공을 닫아주고 피부에 탄력을 주고 붓기도 완화시켜주는 기능이 있어.
야, 너 이거 왜 이렇게 잘 알아? 네가 이거 개발했어?
뭔 소리야. 광고니까 잘 알지. 중요한 건 이 모든 게 팔 분 안에 끝난다는 거.
팔 분? 그렇게 빨리?
언니 이번 주 내내 마스크팩 하랴 스팀 타월 하랴 잠도 제대로 못 잤잖아.
아! 잠깐, 너 이거 피부에 접촉하는 건데 안심하고 쓸 수 있는 거야?
그런 걱정을 해소시켜주는 게 뭐다? 유브이 살균 소독. 크레들에 딱 꽂아놓기만 하면 충전이랑 소독까지 돼. 여긴 피부 접촉 안심 소재를 사용했으니 그야말로 이중보호 아니겠어?
음, 그래? 좋네.
엄마한테만 비밀로 해주면 언니도 쓰게 해줄게. 팔 분 안에 관리를 싹 끝내버리니까 요즘같이 야근 많은 언니 생활 패턴도 지켜줄 수 있지.
진짜 쓰게 해줄 거야? 응?
반맞네.
내가 왜?
나 이거 시킬 때 언니 이름으로 시켰다. 엄마한테 말하면 어제 엄마 개돈 날려가지고 심기가 많이 불편해 보이던데.
음, 이거 뭐 혹시 무기로도 쓸 수 있어?
응? 하루에 팔 분 나만의 전담 마사지사 Jen'y 쓰리디 Motion.